사월 이십칠일 어, 이천이십 년 주님이 전하라 주신 말씀 어, 전해드릴게요. 너희에게 묻는다. 회개는 중요케 하고 있는지, 율법은 지키고 있는지, 율법이라고 무시하고 지나치진 않았는지, 나와의 관계는 껄끄러움이 없는지, 순종하고는 있는지, 내가 원하는 걸 하고는 있는지, 또 그것들을 무시하지는 않는지, 내가 뭘 원하는지 알고는 있는지, 부지런히 기도하며 말씀으로 살아가는지 묻는다. 삼월 이십이일 날 이천이십 년 주님이 전화, 어, 전하라 주신 말씀 올릴게요. 이 시간에 너희에게 묻는다. 매일 봐야 하는 보기 싫었던 불편한 사람들에 대해 나에게 말하고 있느냐. 말씀 읽기 싫고 기도하기 힘들고 예배하기 귀찮은 마음도 나에게 알리고 있느냐. 이것이 크게 너희에게 다가오기는 하느냐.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묻기는 하고 있느냐. 이런 사소한 질문도 없이 아침부터 쳇바퀴 돌듯 살아가고 있었지 않느냐. 육은 그냥 육일 뿐이요. 이런 나눔과 교류 없이 시간만 가고 있었던 것뿐이니라. 지금도 마귀들이 이 시국에 나의 자녀들의 무지함을 심어주고 귀와 눈을 가린 채 내 자, 내가 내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가려 마치 길 잃은 아이처럼 길 중간에서 두리번거리는구나. 물어라, 말하여라. 그럼 내가 대답하리니 이것은 살 길을 알려주는 것이다. 지금 이 시간에도 돈 걱정하는 이들이 있으니 돈이 있는 자들도 상황에 이르러 다 소용없게 점점 만들어져 가는데 기도하지 않으며 돈 걱정부터 하는 자들아 답답하다. 너희 개개인에게 내가 원하는 것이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기도시키니 방으로 들어가 기도하여라. 모든 것을 손에 놓고 기도하여라. 자, 삼월 이일 이천이십일 년 가장 어, 최근에 며칠 전에 주신 말씀 올릴게요. 악의 것들로부터 속지 말라고 전해라. 바쁘게 만드는 것들, 걱정하게 만드는 것들, 생각 많이 하게 하는 것들, 늘 무언가를 더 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들, 이것들은 나에게 가까워지고 나에게 오는 자들의 생각을 분산시키기 위한 방해이므로 절대 거기에 속아 너의 시간, 정신, 에너지를 그곳에 쏟지 않게 주의하라. 또한 어떤 상황에서로부터 죄를 짓게 하는 것, 욕심부리게 되는 일, 누군가를 미워하는 일로부터 속지 말아라. 사단이 일부러 만들어 놓은 죄의 덫에 걷지, 걸리지 말아라. 그것에 걸리지 않기를 매일 기도하라. 늘 나를 생각하는 자, 나의 일에 힘쓰는 자, 나에게 늘 묻는 자가 되어라.
우리가 하루하루 세상적인 것에만 몰두하고 산다면 영적으로 예민하지 못한 자입니다. 불안해하며 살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느 시대에 살고 있는지 영적으로 깨어있길 기도해야 합니다. 더 이상 땅의 것을 그만 구하고 하늘의 것을 구할 때입니다. 단지 믿습니다. 신앙생활 잘합시다 등의 말로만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앞에 나중에 섰을 때 모두가 했던 종교생활에 왈가왈부할 게 아니라 저 매순간 주님 뜻대로 살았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나인가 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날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겠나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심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믿기만 한다고 교회만 다닌다고 절대 영생이 보장되지 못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만큼의 회개, 절제, 기도, 의지, 순종, 평안, 믿음, 사랑, 이 모든 게 같이 가서 거듭남으로 가는 게 하나님 나라지요. 기도하는데 주님 음성 듣고 여유 부릴 시기가 아니라고 부지런히 전하라고 다시 말씀하셔서 주님, 어, 주신 말씀, 주님께서 주신 말씀 위에 올립니다. 네, 이 제가 이 똑같은, 어, 이 메시지를 교회 사람들한테 전했었어요. 교회 사람들한테 전했을 때 영적 방해가 굉장히 심했던 메시지입니다. 앞에 주님이 주신 말씀이랑요. 그리고 여기 지금 화면, 화면으로 보여지는 이 밑줄 친, 이 제가 강조하, 강조한 부분 있죠? 이 밑줄 친 부분. 그 부분 다시 생각하시면서 다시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자기 생활에, 어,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그것도 생각해 보시면 조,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다른, 제가 웬만해서는 그냥 이렇게 다른 메시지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 교회 메시지, 교회 사람들한테 전하려고 이렇게 정, 정리 중인 그린, 그런 날이었어요. 일월 십사일 날이었거든요. 한 두 달 전에. 근데 이제 이 메시지를 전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은 날, 어, 제가 맨날 앉아서 기도하는 그 의자에서 앉아서 이 메시지를 정리하는데 그 의자 다리가 완전히 부러졌습니다. 부러지면서 제 몸이 바닥으로 진짜 정말 누가 이렇게 밀치듯이 내동댕이 쳐졌어요. 제 몸이. 그러면서 손가락도 다치고 의자가 부러졌는지 몰랐는데 누가 밀친 느낌이어서 제가 그때 집에 혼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 정신을 이제 제대로 차, 차려보니 의자 다리도 완전히 부러져 있고 어, 이거는 정말 사단의 방해가 아니라고는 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조금 어이가 없는 좀 그런 영적 방해였던 것 같아요. 메시지 전할 때마다 이런, 어, 사단의, 어, 영적 방해가 여러 번 있었는데 이렇게 녹화도 잘 안 되고 막 이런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메세지 전할 때만. 그래서 더욱더 어, 중요한 메세지 같아서 사단에게 불리한 메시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그 말은 하나님 자녀들에게 굉장히 유리하고 힘있고 중요한 메시지라고 해석이 되겠죠. 예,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어, 이렇게 제, 저희 삶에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어, 좋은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